마태복음 4장 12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 길과 이방의 갈릴리요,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추었도다 하였느니라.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아멘. 오늘 17절 말씀에 보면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이 비로소 시작되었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때가 언제입니까? 마태복음 3장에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4장에서는 곧바로 광야에 가서 40일 금식을 하시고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마귀의 시험에 승리하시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공식적으로 데뷔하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12절에 보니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도 말이죠, 그 때를 마음대로 하지 않았습니다. 세례받고 시험 통과하고 이제 막 데뷔하려고 하는데 엉뚱한 사건, 예상치 못한 일이 터졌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주춤하신 모양새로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셨습니다. 다시 말해 일단 피하신 것입니다. 왜요? 때가 아니었기 때문이었죠. 우리들에게는 다 삶의 때가 있습니다. 시도 때도 없이 일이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역사도 다 때를 따라 이루어집니다. 능치 못함이 없는 하나님이시지만 때를 따라 역사하십니다. 때론 지금 내가 기도하고 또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이유, 도무지 이루어질 것 같지 않은 이유, 뭘까요? 잘못한 게 아니라면 성경의 가르침은 분명합니다. 아직 때가 아니라는 거죠. 때가 아닌데 억지를 부렸다가는 상처가 더 커집니다. 시편 1편에 보면요, 복 있는 사람은 시도 때도 없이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때를 따라 열매를 맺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때가 있다는 거죠. 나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면서 때를 따라 복을 주신다. 믿습니까? 기도하고 있다면요, 조금 더 기다리십시오. 분명 좋은 때에, 꼭 필요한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역사가 반드시 일어나실 겁니다. 예상치 못했던 일, 세례 요한이 잡혀 감옥에 들어가자 예수님께서는 주춤하시다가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 싶어서 비로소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합니다. 뭐라고 전파하십니까? 17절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어디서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마태복음 3장 1절에서 2절, 그때 세례 요한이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예, 이 메시지는 세례 요한의 메시지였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런데 세례 요한이 잡혀가시자 예수님께서 일어나셨는데 똑같은 메시지를 선포하시는 겁니다. 뭐라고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여러분, 세례 요한이 투옥되어 메시지가 멈췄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세례 요한의 메시지를 그대로 들고 일어섰습니다. 이어가는 거죠. 마치 우리나라 정치인들이요, 정치 권력을 잡으면 앞에서 하던 일들을 다 적폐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무조건 하던 일들은 부인하고요, 자기가 하는 것이 새롭고 정의롭고 공정하다라고 고집을 부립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보십시오. 세례 요한과는 비교도 안 되는 사실 하나님의 아들이었던 그분, 예수님은요, 세례 요한이 하던 메시지를 그대로 답습합니다. 그대로 이어갑니다. 물론 후에는 세례 요한의 사역과는 달라졌지요. 하지만 초창기에는 그 맥을 그대로 이어나갑니다. 23절 이하에 나타나 있듯이 수많은 무리가 따를 정도로 예수님 특유의 사역을 해 나가십니다. 하나님의 사역은 이어가는 사역이어야 합니다. 예수님도 세례 요한의 사역을 이어갔습니다. 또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때가 이르면 말이죠. 그전에는 우리에게 감동을 주시고 고민을 주시고 기도하라 하시다가도 때가 되면 주님은 우리에게 결단을 요구하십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내 고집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감동을 받으며 그대로 따라가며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 주님의 음성에 고민하고 갈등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결정적일 때 주님께서 요청하시면 우리는 순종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어떻게 해요? 100%. 아멘, 아멘. 그러면요, 우리에게 큰 복이 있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때가 되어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의 사역을 이어가시고 또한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도 주님의 뒤를 따라 십자가의 길을 가고 사명 감당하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말씀하시면 아멘하고 100% 전적으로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 봄의 시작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고 주 안에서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학교에서 새 학기가 시작됩니다. 하나님, 새로이 공부하는 이들에게 지혜와 명철 허락하여 주시고 이 땅의 젊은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은총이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때를 사모하며 기다립니다. 그때가 언제인지는 알지 못하지만 저희들은 좀 더 깨어 준비하고 기도하고 사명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